지금부터 11월 17일 점심 정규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I see the crystal raindrops fall, and the beauty of it all is when the sun comes shining through to make those rainbows in my mind. When
오늘의 커피&티.
and I want to spend some time with you. Just the two of us. We can make it if we try. Just the two of us. Just the two of us.
안녕하세요. 혹시 다들 커피나 티를 마시는 것을 좋아하시나요? 화창한 아침과 따스한 햇살에 몸이 나른해지는 오후, 친구 혹은 연인과 아니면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며 차 한잔을 하는 여유를 즐기시는 분들을 위해 오늘 같은 날 마시기 좋은 커피와 티를 추천해드리며 시청자들의 사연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Those who wait too late, we gotta go for all we know. Just the two of us. We can make it if we try. Just the two of us.
내 머리는 너무나 나빠서 너 하나밖에 난 모르고 다른 사람을 보고 있는 넌 이런 내 마음도 모르겠지. 너의 하루에 나란 없겠지. 또 추억조차 없겠지만 너만 바라만 보고 있는 난 자꾸 눈물이 흐르고 있어. 너의 뒷모습을 보는 것도 난 행복이야. 아직 나의 마음을 몰라도 끝낼 수 스치듯이 가도 네가 너무 보고 싶은 날엔, 너무 견디기 힘든 날에는 너를 사랑한다 입가에 맴돌아 혼자 다시 또 cry for you, 혼자 다시 또 missing for you. Baby I love you, I'm waiting for you. 너의 하루에 난 없겠지, 또 기억조차 없겠지만 너만 바라만 보고 있는 나 혼자 추억을 만들고 있어. 내게 사랑이란 아름다운 상처 같아. 너의 예쁜 미소를 보아도 함께 나누지도 못해. No. 네가 너무 생각나는 날엔, 가슴 시리고 슬픈 날에는 네가 보고 싶다 입가에 맴돌아 혼자 다시 또 cry for you, 혼자 다시 또 missing for you. Baby I love you, I'm waiting for you. Bye bye never say goodbye. 이렇게 잡지 못하지만 I need you 아무 말도 못해. I want you 바래도 다시 바래도 네가 너무 보고 싶은 날엔, 너무 견디기 힘든 날에는 너를 사랑한다 입가에 맴돌아 혼자 다시 또 cry for you. 네가 너무 생각나는 날엔, 가슴 시리고 슬픈 날에는 네가 보고 싶다 입가에 맴돌아 혼자 다시 또 cry for you, 혼자 다시 또 missing for you. Baby I love you, I'm waiting for you.
Breeze, 가벼운 바람이 깨우는 no breeze, 너의 생각으로 시작하는 my everyday.
오늘의 커피는?
Breathe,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절로 콧노래가 흘러나오는 그런 상상을 하게 단둘이서 영화를 보자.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의 커피는에서 추천해드릴 커피와 차는 무엇일까요? 저번 시간에는 캐모마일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도 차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차 중에서도 뱅쇼라고 하는데요. 먼저 뱅쇼에 대해 알아볼까요? 뱅쇼는 와인에 각종 과일과 계피를 넣어 끓이는 음료를 말하는데요. 한국에는 쌍화차가 있다면 유럽에서는 겨울에 원기회복과 감기를 예방하기 위해 먹는 음료로 잘 알려져 있죠. 와인을 끓여서 만들기 때문에 알코올이 날아가게 되는데요. 때문에 술을 못 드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고 과일과 향신료를 더해 맛과 향도 일품이죠. 그렇다면 뱅쇼의 효능과 겨울에 마시는 이유, 그리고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뱅쇼를 겨울에 마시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뱅쇼는 비타민C가 풍부하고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성질이 있어요. 프랑스에서 천연 감기약으로 통할 정도인데요. 뿐만 아니라 독일, 스페인, 영국 등 유럽 전역에서는 유명하죠. 뱅쇼는 겨울철 감기를 예방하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효과 때문에 국내에선 유럽의 쌍화차로 통할 정도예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뱅쇼의 효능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뱅쇼에는 다양한 과일들이 들어가는데요. 한의학적인 관점으로 뱅쇼에 들어가는 재료를 통해 알아볼게요. 먼저 주재료인 귤은 비타민C와 구연산 등의 영양소가 풍부해요. 그래서 피로해소에 효과적이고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 체온이 떨어지는 것을 막아주죠. 또한 기운을 가슴으로 내려줘 기침이나 상체의 열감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돼요. 뱅쇼를 만들 때 보통 귤을 껍질채로 사용하는데요. 그 이유는 한의학에서는 말린 귤 껍질을 진피라 하여 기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한약재로 활용하죠. 다음으로 계피는 한의학에서 온리약이라 하여 속을 따뜻하게 하는 약에 속하는데요.
성질이 따뜻해 몸속에 뭉친 찬 기운을 풀어내므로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에게 효과적이에요. 마지막으로 뱅쇼에서 빼놓을 수 없는 재료인 와인이 있는데요. 뱅쇼를 만들 때는 주로 레드와인을 사용해요. 와인의 원재료인 포도는 동의보감에서 몸의 기력을 보강하고 추위를 타지 않게 한다라고 적혀 있어요. 또한 포도 껍질에 있는 탄닌 성분이 면역력을 높여주고 포도씨에 함유된 카테킨 성분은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뱅쇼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과일은 자신의 취향에 맞게 넣어도 좋지만 일반적으로 사과, 레몬, 오렌지, 자몽이 들어가요. 넣고 싶은 과일을 고르고 과일이 준비되면 슬라이스로 잘라주고 냄비에 레드와인과 시나몬 그리고 슬라이스된 과일들을 함께 넣어줘요. 설탕도 조금 넣고 처음에는 세게 끓여주다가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약불로 낮추어 25분에서 30분가량 끓여주면 돼요. 끓이고 난 후 10분 정도 식힌 후 건더기를 건져내고 드시면 되세요. 정말 간단하죠? 오늘은 뱅쇼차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술을 못 드시는 분들도 감기를 예방하기 위해 한 번쯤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맛과 건강을 함께 챙길 수 있는 뱅쇼를 즐겨보시는 건 어떠세요?
브리즈, 가벼운 바람이 깨우는 no breeze.
지금까지 오늘의 커피, 뱅쇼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너의 생각으로 시작할 my everyday.
다음 주에도 여러분께 새로운 커피와 차를 준비해 오도록 할게요. 소개해주셨으면 하는 커피가 있다면 사연과 함께 한나래 방송국으로 신청해주세요. 이상으로 1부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절로 콧노래가 흘러나오는 그런 상상을.
그리움 때 눈 감으면 더 잘 보이는 그런 사랑, 잊으려 하고 지우려 하면 더 많이 생각나는 사랑, 그 사람 꼭 올 거라고 내 가슴에 해로운 거짓말을 하고 꼭 올 거라는 말은 안 했지만 기다릴 수밖에 없는 사랑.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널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난 너로 인해 그 죄로 인해
기다림을 앓고 있다고. 내가 더 많이 사랑한 죄, 널 너무나 많이 그리워한 죄, 난 너로 인해 그 죄로 인해 눈물로 앓고 있다고. 이렇게 그 사랑 꼭 올 거라고 내 가슴에 해로운 거짓말을 하고 꼭 올 거라는 말은 안 했지만 기다릴 수밖에 없는 사람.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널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난 너로 인해 그 죄로 인해 기다림을 앓고 있다고. 내가 더 많이 사랑한 죄, 널 너무나 많이 그리워한 죄, 난 너로 인해 그 죄로 인해 눈물로 앓고 있다고. 헤어짐은 빠른 사랑, 잊혀짐은 늘 더딘 사랑, 늘 나에게만 늘 모진 사랑, 나 혼자 앓고 있었다고.
그때 나를 이렇게 멀리 떠나가야만 했니? 그때 나를 이렇게 멀리 떠나가야만 했니? 그저 내 목숨 다 바쳐 사랑할 사람, 이제 날 잊고 살아갈 무정한 사람, 그저 내 전부를 다 바쳐 사랑할 사람, 이제 날 잊고 살아갈 너.
내 목숨 다 바쳐서 사랑할 사람, 내게는 눈물만 주고 간 사람, 늘 나에게만 늘 모진 사랑, 나 혼자 앓고 있었다고. 내가 더 많이 사랑한 죄, 널 너무나 많이 그리워한 죄, 난 너로 인해 그 죄로 인해 눈물로 앓고 있다고. 이렇게.
I might lose my mind. Waking when the sun's down, riding all these highs, waiting for the calm down. Walk these streets with me. I'm doing decently, just glad that I can breathe. Yeah. I'm trying to realize
너의 이야기를 들려줘.
not be fine on your own. Now I'm shaking, drinking all this coffee. These last few weeks have been exhausting.
1부에서는 오늘의 커피를 추천해드렸는데요. 2부 너의 이야기를 들려줘에서는 시청자분들이 보내주신 사연을 읽어보고 몇 개의 사연을 추려서 시청자 여러분께 오늘 소개해드린 커피 기프티콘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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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nd there's one thing that I need from you. Can you come through?
안녕하세요 여러분. 항공대 학생들의 재미있는 사연을 들려주는 너의 이야기를 들려줘. 시청자들의 사연을 읽으면서 오늘의 커피&티 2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이에요. 현재 항공대에 재학 중이신 익명의 분께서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이번 사연의 제목은 전 여자친구가 잊혀지지 않아요 라고 하네요. 무슨 사연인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 그러면 바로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제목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요즘 고민이 생겨서 사연을 쓰게 되었어요. 다름이 아니라 2년을 만난 여자친구가 있는데요. 지금은 헤어진 지 반년이 다 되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시간이 지날 법했으면 잊혀질 만한데 점점 더 그리워지더군요. 저희가 헤어지게 된 계기는 서로 권태기를 이겨내지 못하고 이별을 맞이했는데요. 시간이 흐르고 저는 그때의 선택을 후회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더 이상 그 친구에게 다가갈 수 없게 되었죠. 최근 친구들과 인스타를 통해 그 친구에게 좋은 사람이 생겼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때문에 혼자서 속앓이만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는 지금 어떻게 하면 전 여자친구를 잊을 수 있을까요? 사연 잘 들었습니다. 이런 사연을 말하기까지 정말 많은 고민이 있었을 텐데요. 사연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권태기, 오래된 연인들이라면 한 번쯤 겪는 역경이죠. 사실 이 고비를 넘기지 못하고 더 이상 자신이 애인을 좋아하는 마음이 예전 같지 않다고 이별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는 사연을 보내주신 상황 같은 경우에는 저라면 조금 다른 일에 집중해서 잊어보려고 할 것 같아요. 만약 제 마음이 편하자고 저의 속마음을 털어놓는다면 분명 그건 전 여자친구에게 있어서 마음의 짐을 만들어주는 일일 테니까요.
사연을 보내주신 학우분께서 조금 더 자신의 역량을 강화하고 다양한 취미생활을 하며 조금 더 본인을 생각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요즘같이 쌀쌀한 날 따뜻한 커피나 차를 한잔하면서 기분 전환하시길 바라며 사연을 보내주신 번호로 커피 기프티콘을 보내드릴게요. 시청자분께서 커피를 드시면서 오늘 하루 활기차게 보낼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I might lose my mind. Waking when the sun's down, riding all these highs, waiting for the calm down. Walk these streets with me. I'm doing decently, just glad that I can breathe. Yeah. I'm trying to realize
1부 오늘의 커피에서는 뱅쇼를 설명해드렸고 2부 너의 이야기를 들려줘에서는 시청자분의 사연을 읽어드렸습니다. 사연을 들으며 시청자분들도 공감하시고 저와 같은 마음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작은 응원을 사연을 보내주신 분에게 전하며 다음 시간에 더 많은 사연과 커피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노래를 들으며 마무리하겠습니다.
imagination. And there's one thing that I need from you. Can you come through?
My life is incomplete. It's missing you.
오늘도 하루 보내 다를 게 없이 하나도 안 어색해 혼자 있는 게 yeah. 너 없인 안 될 것 같던 내가 이렇게 살아. 근데 좀 허전해. 여전히 거기 있나 봐.
Yeah, 후련하게 다 털어내. 지난 일에 맘 쓰는 게 It's alright. 답이 잘 보이는가 싶다가 또 어느새 날 가두는 감옥이 돼. Yeah. 시간은 앞으로만 가는 걸 어째. 그동안 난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네. Yeah.
아직도 내 마음속에 너, oh, oh. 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났어. 너를 그리워하다 1년이 가버렸어. 난 그냥 그렇게 살아. 너를 그리워하다 그리워하다.
다 괜찮을 거라 되뇌어봐도 내 하루의 끝엔 또 너로 남아. 없이는 될 것 같던 내가 이렇게 살아. 사실 좀 허전해. 넌 여전히 여기 있나 봐.
내 맘은 여전해. 아직 너를 원해. 몇 년이 지나도 난 아직 널 그리워해. 난 아직 기억해 우리 처음 봤을 때 네 옷차림과 머리 스타일도 다 정확하게. I pray for you every night and day. I hope that someday soon I can see you once again. Yeah.
아직도 내 맘속에 너, oh, oh. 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났어. 너를 그리워하다 1년이 가버렸어. 난 그냥 그렇게 살아. 너를 그리워하다 그리워하다.
잠에서 깨어 헝클어진 머리처럼 내 일상도 꽤나 엉망이 돼버렸어. 책임져. 아무렇지 않은 척 드리워진 표정도 내 모든 것에 스며든 내 흔적도 다 책임져. 아직도 난
잊을 수 없나 봐. 다시 돌아와줘.
또다시 같은 엔딩이라 해도 너.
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났어. 너를 그리워하다 1년이 가버렸어. 너를 잊으려 하다 하루가 지나가도 너를 지우려 하다 1년이 가버려도 난 그냥 그렇게 살아. 너를 그리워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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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워하다.
I see the crystal raindrops fall, and the beauty of it all is when the sun comes shining through.
지금까지 들으신 오늘의 커피&티, 제작 및 진행의 윤준석, 기술의 김우빈이었습니다.
Spend some time with you. Just the two of us. We can make it if we try. Just the two of us.
Just the two of us.
Just the two of us. Building castles in the sky.